저는 그냥 그걸로 해가지고 다 쓰는 거고, 집에서 끓일 때는 뭐 굳이 육수 안 쓰셔도 웬만큼 맛이 다 납니다. 이거 끓이시는 동안 한참 기다리셔야 됩니다. 일단 <laughs> 끓기 시작하면 보통 한 5분 정도? 5분 정도 이제 불 줄여가지고 뜸을 약간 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팔팔 끓을 때까지 조금 기다리시고, 일단 이게 저도 이게 뭐 수업식으로 저걸 해본 게 저도 처음이라 좀 약간 어색한 것도 있고 약간 모자란 것도 많지만 일단 잘 들어주시고 집에 가서 잘 생각하고 계셨다. 되게 간단한 레시피만 할 수 있는 걸 제가 갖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다른 걸로 맛을 많이 낼 필요가 없는, 뭐 다른 게 안 들어가도 굳이 맛이 나는 그런 거 하기 쉬운 거를 제가 갖고 왔기 때문에 집에서 해보셔도 하기도 쉬우시고 일단 간단하게 드시기 좋고, 북어국 같은 경우는 애기들도 잘 먹어서 좋을 거예요. 하시면.
재료는 이제 두부만 넣는
이제 마지막에 두부하고 파하고 계란만 넣으시면 되세요. 한 소끔 끓고 나서 뜸 들이고 나서 마무리할 때 이제 두부하고 계란은 같이 넣을 거고, 그리고 간을 마지막에 제가 이제 액젓을 갖고 왔는데 액젓으로 간을 마무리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금, 간을 한번 중간에 보시고 소금을 조금 넣으셔도 상관없고, 근데 굳이 뭐 너무 세게 안 드시는 분들은 소금 조금 간하시고 액젓으로 마지막에 간만 조금 맞춰주시면 전혀, 액젓이 들어가면 이제 액젓이 감칠맛이 좀 많이 나요. 그래서 다른 재료를 안 넣으셔도 액젓으로 간을 하시게 되면 그 이제 맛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이 좀 많아요. 액젓으로 간을 할 때도. 그러니까 이따 한번 끓여 보시고 맛이 어떻게 나오시나 한번 보고, 일단 나중에 액젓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두 번째 할 거 고추장찌개는 재료가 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요거는 저는 사실 이제 어렸을 때 어머니가 해주던 맛 때문에 제가 이걸 저희 가게 메뉴에다 넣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진한 거 좋아하시고, 아빠들이 보통 해드리면 아빠들이 좀 많이 좋아하세요. 애기들은 좀 매워가지고 이제 싫어할 수도 있는데 아빠들도 좀 좋아하시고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좀 맑은 거하고 진한 거 두 가지를 그냥 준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따 해보시면 아시지만 이제 고추장찌개도 뭐 그렇게 재료 준비만 조금 되시면 뭐 그렇게 어렵게 끓여지는 국은 아니, 찌개는 아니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일단 오늘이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어요.
<laughs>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되세요. 저희 가게는 일단 여기 산본시장에 이제 오픈한 지 제가 이제 한 7년 좀 넘었고요. 처음 오픈할 때보다는 그래도 입소문이 나가지고 그래도 단골 손님들도 많이 생기시고 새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시고, 그래서 이제 장사는 좀 잘 되는 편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더 초심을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하려고 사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드셔보시고 저희 가게 한번 뭐 오셔가지고 사가 보셔도 괜찮으시고요. 근데 우리 가게에서 사가시는 거하고 지금 끓이는 거하고는 맛이 약간 틀릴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희는 이 지금 끓이시는 양의 2배를 하루에 뭐 황태해장국이면 이만큼 양의 2배를 끓여서 팔고 다른 국도 한꺼번에 다 끓이거든요. 그럼 이제 양념이 따로 들어가는 거하고 재료가 따로 섞여가지고 어우러지는 맛은 틀리거든요, 많이. 그래서 맛이 약간 틀릴 수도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 오늘 끓이시는 것도 뭐 그다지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거 이제 하신다는 소리를 듣고 저도 가게에서 2번이나 끓여봤어요. 따로 이제 재료를 갖고서 조금 이제 식구들끼리 먹으려고 이제 아주머니하고 이제 같이 해가지고 끓여봤는데 그냥 많이 안 좋진 않고 안 좋다 그러면 안 되고 저는 사실 음식을 하는데 좀 맛내는 걸 되게 중요시 여겨요. 그리고 뭐 음식이 뭐가 잘못됐다 싶으면 저는 사실 안 팔고 다 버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물론 아깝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런 음식 하시면서 약간 그런 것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 식구들이 먹는 거 그러니까 약간 더 정성도 들어가야 되고 재료 같은 것도 약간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해주시면 좋고.
남이 양념
이제 좋은 냄새 나나요? 마스크를 써가지고 요즘은 냄새가 사실은 잘 안 납니다.
지금 여기 하시면 돼요. 저희가 조금 준비하고 있었어요. 진도 못 하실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이제 하시면 돼요.
이게 뚜껑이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뚜껑이 없어서 일단은 좀 제일 센 불로 하셔서.
혹시 집에서 할 때 까나리 액젓하고 멸치 액젓 쓰는 용도가 조금 다른 거 혹시 있나요?
네.
차이가?
맛 차이가 조금씩 있을 텐데 보통 액젓을 쓸 때는 멸치보다는 까나리 액젓을 보통 식당에서는 거의 까나리 액젓을 많이 쓰세요.
나 멸치 샀는데.
까나리
그리고 집에서는 굳이 저는 까나리 액젓이나 이런 거 쓰지 마시고 까나리 액젓을 써도 좋지만 요즘은 액젓이 좋은 게 되게 많이 나와요.
뭐가? 계속 내려간다고?
홍게로 만든 뭐 홍게 액젓이라든지 홍게도 있고 참치 액젓도 있고 요런 거 갖다가 비상용으로 하나 갖다 놓고 조리하시면서 조림에도 들어가도 괜찮고요. 조금 뒤에 보시면 요즘은 그 액젓이라는 뭔 제품을 다 팔아 먹으려고 다 그런 데서 용도를 다 써놓습니다.
어?
어디에 들어가면 좋고 어디에 들어가면 좋고.
그치.
그러니까 가서 식재료를 이렇게 조금씩 유심히 좀 관찰을 하시면 음식을 하시게 되면 그런 뒤에를 조금만 읽어보시면 되게 도움이 되는 게 많아요.
멸치
그러니까 뭐 김치찌개, 날콩가루, 흔히 날콩가루는 음식에 들어가는 용도가 아예 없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날콩가루를 하나 사셔가지고 뒤에 용도나 이런 거를 보면 김치찌개에 넣어도 좋다고 그러고 된장찌개에 넣어도 좋다고 그러고 이런 식으로 쓰임 용도를 많이 나와요.
나 금방 근데 겉은 멸치도 다 썩고 새로 사야 돼.
음식 재료에서.
그러니까 식재료 이렇게 한 번씩 심심하실 때 한 번씩 뒤에 보시면 어디에 들어가면 좋고 어디에 들어가면 좋고 이제 이런 식으로 요즘은 대기업에서 그런 거 많이 팔아먹으려고 많이 써놓습니다.
그럼 간장하고 소금은 거의 안 쓰시는 거예요? 거의 액젓을 써요?
소금은 사실 간수가 잘 빠졌다 해도 짠맛이 많이 나요.
네. 음,
아니, 소금 쓰죠. 소금은 당연히 들어가야지 되고, 소금은 들어가는데 이제 소금을 많이 안 쓰는 거예요.
음,
액젓이 그렇다고 전국에 다 들어가면 맛이 비슷해져서 안 써요. 근데 굳이 감칠맛을 조금씩 이제 재료가 김치찌개나 이런 거는 김치에서 맛을 다 내니까 뭐 다른 거 사실 가미를 할 게 없거든요.
음,
원재료 자체에서 맛을 다 내버리니까. 근데 황태 이런 거는 굳이 맛을 낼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황태를 뭐 진짜 너무 많이 넣어서 끓이면 황태국이 아니라 죽처럼 되니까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안 좋은 거고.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음식을 하면서 저걸 하다 보니까 그런 액젓이나 이런 걸 넣는 그런 이제 게 자꾸 생기는 거죠. 저도 알아보고 어디서 듣고 기동령하고 뭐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그럼 다 끓는 거 아니에요?
다 끓였는데?
끓는데 아직 더 끓이셔야 돼요. 조금. <laughs> 지금 뚜껑이 있으면 좋은데요.
이것도 약간 후추랑
조금 더 팔팔 끓이시고 중간에 간 한번 보시고 저거 하면 이제 남은 게 소금 간 하시고 두부 넣고 파 넣고 마무리하면서 액젓으로 조금만 간을 할 거거든요. 간이 어떠세요? 얘는 지금 싱겁죠?
싱거워요. 네.
간 들어간 게 거의 없으니까 국간장뿐이 안 들어갔으니까. 만약에 국간장 들어가는 게 국간장이 더 들어가도 괜찮다고 그러신 분은 국간장을 더 넣으셔도 상관없고, 간은 국간장 아니면 소금 간 조금 베이스고, 그리고 이제 액젓으로 마지막에 조금만 더 간을 해주시면 되세요. 싱거우시니까 여기다 이제 소금은 여기서 이제 제가 저거 하면 반 스푼 조금 안 되게만 드시, 반 스푼이 아니라 끝으로 걸리게 한 3분의 1 스푼? 네. 3분의 1 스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도 이렇게 먹으라 그냥 안
그 간을 한번 보세요. 제가 3분의 1 스푼만 저 마스크 있으면 한번
네. 찌,
사장님 마스크.
그래도 아직 조금 싱겁다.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것도 또 빼야 되나요?
어떤 거?
평상시에 이렇게 거품은 평상시에 빼야 되나요?
아, 거품은 집에서 할 때는 이렇게 집에서 보시게 되면, 보고 계시면 건지게 돼요. 저도 건지게 되거든요, 사실. 거품은 건지셔도 전혀 상관없으세요.
소금 넣어도 맛있. 그럼.
소금 간을 하니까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이제 간이 조금 더 맞죠?
근데 두부 들어가니까.
간이 집에서 좀 세신 분들은 간을 조금 더 하셔도 되세요. 소금은 거의 이제 꽃소금으로 집에서는 거의 쓰실 거예요. 꽃소금으로 쓰시면 되고, 굵은 소금은 어차피 집에서 뭐 음식 간 하는데 굵은 소금 쓰실 일은 없는 거고, 거의 모든 간은 꽃소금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소금 간이 많이 되면 뒤에 끝에 올라오는 짠맛이 좀 많이 심해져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은 사실 소금으로 많이 간을 안 하세요. 옛날에는 사실 소금 간으로 거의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뭐 한 번 끓여가지고 드시고 끝내는 게 아니고 저거 하다 그러면 그 간은 집에서 식구들 입맛에 맞게 더 미역국이나 뭇국도 끓일수록 맛이 더 나거든요, 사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세요. 한 번 더 끓이면 아마 집에서 한 번 더 끓여 드시면 지금 여기서 맛본 거하고 또 틀릴 거예요, 집에서 드시면. 뭇국, 미역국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끓여가지고 옛날에 어머님들이 뭇국, 미역국도 한꺼번에 많이 끓여가지고 데펴가지고 드시고 그러는 게 처음 드실 때하고 두 번째 드실 때하고 세 번째 드실 때 또 맛이 틀려요. 우러나오는 맛이 없을 것 같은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래 볶아주시면 좋아요.
저기 액젓 말씀하셨는데 액젓을 그 종류마다 다 쓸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왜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아,
보편적으로 저는 까나리 액젓을 한 가지만 딱 쓰고요.
식용유 하나, 참기름 하나, 볶아요. 계속 볶아. 물을 전혀 안 넣고 나중에 육수를
집에서 그쵸.
국에다
볶아주면 안 되는 그 네, 그럼 끝이에요.
국, 뭐 찌개 이런 데다 살짝살짝 조금씩 많이 못 넣고. 그리고 볶음할 때 조림할 때도 넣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제가 까나리를
근데 그 양은 뭐 이제 좀 약간씩 차이가 있어서 그걸 제가 어떻게 얼마큼을 넣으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긴 그렇고, 맨 처음에 쓰실 것 같으면 진짜 이런 스푼으로 해가지고 한 3분의 1만 살짝 간을 싱겁게 하신 다음에 살짝 넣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아, 간이 조금 싱거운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셔도 액젓 맛이 확 올라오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요즘 이제 미원이나 이런 거 조미료 자체를 싫어들 하시니까 그 액젓이라는 걸로 이제 대체품을 다 쓰는 거예요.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
음.
액젓 방송 나와가지고 액젓 쓰고 그러면 소비자들이 뭐라고 안 하시잖아요. 댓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더 그런 거예요. 감칠맛이 근데 되게 좋긴 합니다. 그 액젓이.
음.
드셔보시면.
참치액수.
참치 액젓도 좋으세요. 그것도 약간 고급.
고기.
참치 액젓이 제가 알기로 약간 더 고급이고, 이제 제가 쓰는 거는 까나리 액젓도 좋은 건데, 일단 집에서 쓰는 건 참치 액젓 보통 많이 쓰세요.
참치.
응.
보통 집에서는 까나리 액젓이나 이런 거보다, 까나리 액젓은 보통 김치할 때나 쓰신다고 다 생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까나리 액젓보다는 집에서 쓰실 때는 참치 액젓 이런 거 많이 쓰시고, 요즘은 홍게로 만든 그런 액젓도 나옵니다.
그거
그런 것도 있고, 홍게 간장도 있고, 간장도 그런 간장들이 더 감칠맛이 많이 나세요.
홍게 간장. 참치액젓도 사서 나눠.
참치
이제 제 거는 웬만큼 끓었는데 여기도 많이 끄셨네. 여기도 좀 조금 잡으셨구나.
많이 끓였어. 벌써 맛있어.
그러면 이제 두부가 두 쪽이거든요.
네.
한쪽만 넣을 거예요. 한쪽만 여기다 쓸 거니까 두부 한쪽 빼셔서
아, 진짜 금방 한다. 이거 여기서 숟가락 하는 거 깎아야 돼.
이렇게 생겼어요.
네.
하나, 둘. 요 정도 크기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하나, 둘 하고 옆으로 해가지고 먹기 좋게. 크기는 집에 식구들, 애기가 있으시면 좀 작게 쓰셔도 되고, 저는 큰 게 좋다 그러면 큰 게 쓰셔도 되고.
넣을까요?
예, 지금 드셔도 됩니다. 브루스타가 생각보다 화력이 약해서.
음.
<laughs> 그리고 파 하나씩 나눠드린 거는 요거는 고추장찌개하고 여기하고 반반씩 나눴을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두부 넣었으니까 좀 이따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넣으셔서 같이 한 소끔만 팔팔 끓이셔도 되고요. 파가 큰 게 싫으시다 그러면 조금 더 자르셔도 괜찮으세요. 도마에다 놓고.
이만큼 남기면 돼. 나도 한 요만큼 정도밖에 안 해. 이만큼 남기면 돼.
이렇게.
그래도
육수는 제가 준비해드린 양이 1리터가 한 1.1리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넣으신 양이 1리터에서 1.1리터 정도 되는 양이거든요. 그러니까 두부는 지금 큰 두부를 제가 6조각을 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부 양은 뭐 집에서 어차피 조금 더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 무는 아까 보셨지만 무 하나 한 거 해가지고 큰 가운데로 하면 한 토막 해가지고 한 요 정도? 한 1.5cm? 그 정도 정도 넣은 거니까 물 1리터 정도에 그 정도 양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황태는 한 200g 정도 넣으시면, 제가 갖고 온 거는 한 150g 조금 넘게 갖고 온 거거든요.
중간에
근데 더 넣고 싶다 그러시면 뭐 200g 정도 넣으셔도 되고, 근데 이제 200g은 제 생각에 좀 너무 많을 거예요, 황태 양이. 그러니까 황태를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 한 150g 정도 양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콩나물 넣어서 그치, 시원해.
맛있어. 애매하네.
상관없어. 다음날 해서
여기다 포장할 필요 없다.
아, 정리해야겠지.
생각하시는
한 소끔 끓으시면 간 보시고 제가 액젓을 이렇게 조금씩 드릴 테니까 조금씩 넣고, 액젓은 넣자마자 그냥 한 소끔 끓이면 바로 끄셔도 상관없으세요.
레시피를 좀 달라고 할까?
육수를 조금 잡으셔가지고 제가 보기에 간이 지금도 맞을 것 같아요.
딱 괜찮아요.
여기는. 그렇죠. 그럼 굳이 액젓을 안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laughs>
조금 끓여야 돼. 엄청 조금 넣으면 들어요.
근데 액젓을 조금만 넣어보세요. 싶은데? <laughs> 아직 안 끓이시죠?
끓어요.
끓어요?
네.
조금 더 것 같아.
그럼 끓는 데부터 해가지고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간 좋은데?
그래, 조금 더 넣어.
그래요.
이 정도면 빨리 먹고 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조금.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벌써 맛있으면 안 되는데?
맛있어요.
<laughs>
이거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황태도.
이렇게 대패에다가
여기다 콩나물 넣어도 돼요?
콩나물 넣어도 되죠.
지금 넣어요? 끓을 때 넣어요? 아니면은, 네.
콩나물? 아니죠. 콩나물은 나중에 하고요. 마지막에 이제 저거 할 때 두부 들어가기 전에 콩나물을 넣고, 그리고 나서 한 소끔 끓으면 두부 넣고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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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뭐 아삭아삭한 거 싶고 더 저거 한 게 좋다 그러면 먼저 넣으셔도 돼요.
두부 넣기 전에 콩나물. 얼마큼 넣어요?
조금만 넣으세요. 아까 맛있어?
아니, 얘 간을 봐가지고.
조금만 넣고.
잠깐만, 좀 싱거운 것 같아.
싱거우세요? 싱거우시면 좀 더 넣으셔도 돼요. 간 한번 보시고 싱거우시면 말씀하세요.
소금 간을 하셔도 되고 액젓으로 간을 조금 더 하셔도 상관없고요.
이거 계란.
정말도 완전 맛있어.
계란 넣어요?
계란? 예. 계란 이제 풀어가지고 넣으셔도 돼요.
계란 넣으면 간장 같다.
풀어갖고 넣어요?
계란은 사실 풀어가지고 넣으시는 게 좋아요. 통째로 넣으시면 붙여서
너무, 너무 크지 않아? 그래?
나눠서 갖고 오기가 뭐해서 제가 이게 하나를 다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다 안 넣으셔도 되고 하나 다 넣으셔도 되고.
계란 안 해도
넣고서 휘휘 풀으셔도 돼요. 집에서 하는 음식이니까 어차피.
너 휘 풀을까? 몰라. 간단한 건데 휘 풀을래.
아, 너무 풀을래.
근데 콩나물 넣으실 때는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조금만.
네.
<laughs>
아, 거기 넣었어.
간은 다 맞으세요? 아니면 싱거우신 분 계세요?
맛있어요.
액젓 넣기 전하고 액젓 넣고 난 다음하고 간을 잘 음미를 한번 해보셨어요?
네.
액젓 넣고 나니까 그래도 느낌 좀 감칠맛 자체가 확 돌죠, 조금씩. 싱거우신 분 말씀하세요. 소금이든지 액젓이든지 아무거나 넣으실 분.
맛있.
뭐 드릴까요? 액젓은 이렇게 저거 한다고 확 갑자기 짜지거나 이런 건 없어요.
내 거랑 다르네? 그러니까 이게 수양 일반물에 따라 다 다르다. 내 거 좀 더 짤 것 같아. 내 것도 짤. 맛있다. 근데 미국 사람은 똑같은 거 똑같은 거 편의점에 이거 약간 싱거운 것 같은데.
싱거우신 분 어떤 액젓을 드릴까요? 아니, 아무거나 한 잔 넣어보세요. 두 개 아무거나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씩씩 하다 보면
집에서 만약에 드실 때 저거 하시면 한 스푼을 더 끓이세요. 한 5, 10분을. 물이 약해가지고 조금 더 저거 하면
조금 어디야?
다 팔팔 한 소끔씩 끓으셨나요?
네.
네.
네. 간은 다 보셨고요. 간은 다 맞으세요?
네.
네?
네.
네.
진짜 조금 커도 되는
그 얘를 어떻게 마무리를 하면 어떻게 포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래서 지금 저희가 냄비가 따로 없어서 그냥 큰 스텐 볼을 드릴게요. 그래서 걔를 덜어내고, 그다음에 이거 그냥 티슈로 한번 닦아서 고추장찌개 그냥 바로 하는 걸로. 예, 설거지가 좀 여기서 가능해서.
그쵸. 저기다가 놔뒀다가 좀 식으면 나중에 어차피 이거 다 가져가실 거잖아요.
예.
그쵸?
예, 지퍼백 저희가 준비해놨으니까 그냥 담아가시면 되고.
식으면 가시기 전에 지퍼백에다 포장해가지고 가시면 되겠어요.
예. 지퍼백 있으니까 그죠? 예, 예.
뜨거운 거는 여기다가
이제 그만, 예, 종료하시면 저희가 스텐.
얘는 이제 다 간 보셨으면, 간 맞추셨으면 종료하셔도 괜찮으세요.
제가 진짜 한번 맛봐볼게요. 궁금해서.
제 거는 사실 이거여서.
좀 싱싱.